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제 또 아침부터 대학 문화 탐방을 위해서 학교를 가고 있어요. 뒤에는 같이 일하는 우리 홍보 기자. 여기도 있네. 소정씨. 아. <laughs> 너무 이른 아침이라 눈이 부었네요. <laughs> 왜 귀요미가 말을 하지? <laughs>
이거는 안 넣겠다.
넣어야 돼. 이제 대문탐은 대학문화 탐방을 3주차째 하고 있고 내일이면 끝나요. 오. <laughs> 손 바꿨어.
어, 맞네? 왜요?
아니, 그냥 바꿔버렸어요. 조금이라도 걸어가기 싫은 이 마음 아주 좋아요.
내일 우리 다 같이 하지 않나? 콘서트.
내일 콘서트 홀에서 다 같이.
오늘 또 사람 없는 날이다.
아주 대학문화탐방. 안녕하십니까. 저희 선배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우리 예노 소극장 다 모였는데요?
여기 쓰들러 가야 돼.
아, 홍보.
아, 맞다.
아, 같이 갑시다.
맞다.
네, 저희는 홍보대사 대기실에 도착했고요. 이제 여기서 도착 시간을 적고 이름표 목걸이를 가지고, 너무 어둡다. 풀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이름표 목걸이를 갖고 옷을 갈아입고 저희는 그 기념품을 또 챙기고 다 이렇게 또 챙기고 갑니다.
몇 분이야?
자, 저도 적어주세요.
35분?
네. 네. 오늘 먹으려고요.
썩겠다.
아, 맨날 먹어.
조끼 패딩을 입고 패딩을
입어야지.
오늘은 많이 춥습니다. 광고잖아, 광고.
어디?
몰라요? 어디서 나온 건데?
야, 이거 뭐야?
이름표를 하고 패딩을 입고 준비 완료.
동규, 홍동규. 몇 분이야?
40분.
지각하면 안 되기 때문에 10분에 도착을 했습니다.
뒤에 이게 다 뭔지 아십니까? 카프리썬입니다. 우리는 하나도 못 먹고. 승호야, 몇 개 챙겨야 돼?
여기 157명인데.
아니, 257이야.
아, 250.
<laughs>
어떻게 나와요?
너
어제 머리 잘랐는데. 너무 추워. 아, 머리 괜히 잘랐나? 좀 이상하죠?
아니, 더 버드 같아졌어. 그냥 한층 더. 이분이 발언을 조심하셔야 되는 게 강동원과 정땡땡과 키가 같다면서 막 공통점을 막
766개 챙기면 된다. 766.
이거 766개.
766.
파이 766. 파이는 저쪽에 보면은 많이 있습니다.
600개, 600개.
저희는 이제 인원수에 맞춰서 뒤에 보이시는 카프리썬과 여기 카카오파이를 다 챙겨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나눠주려고 하는 학생들 대기 장소, 무대가 시작하는 콘서트홀로 옮기게 됩니다. 할 게 없는 친구들도 있어요. 네, 여기 이렇게 보면은 바보들 1, 2입니다. 얘가 바보 1이고 얘가 2예요. 이게 600명치의 간식이 진짜 너무 무거워. 너무 무거워. 저도 이제 이거 치우는 거 도와주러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이제 이걸 챙기고 예노소극장으로 갑니다. 실시간 CCTV. 오늘은 텅텅 극장입니다. 저희 사회자님 정말 텐션이 멋있으십니다.
지금 다들 잠 오지만 잠에서
<laughs>
자, 한 말씀 하시죠.
아, 화이팅!
뭐가 화이팅입니까?
오늘도 화이팅. 너무 노잼이었나요?
왜 찍어요, 근데?
저희 이제 일상 브이로그 이런 거 학교에서 이제 업로드. 네, 앞쪽으로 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세요. 이제 열심히 학생들을 안쪽으로 안내를 다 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희 지금 어디 가죠?
저희 밥 먹으러요.
<laughs> 배고팠어.
여러분,
갑자기
다시 돌아온 인준TV예요.
아, 가로 가로 가로.
그래, 그렇게 찍으면 안 된다니까요.
같이 먹고 있는데 꼽사리를 주네요. 꼽사리가 뭔지는 다들 아시죠?
꼽사리는 낑기는 거 아니야?
서브웨이를 먹고 있는데 입안에 있는 거 보여드릴까요? 토마토에 양상추에 햄이 되게 많아요.
이제 장난 그만하고 라면 주세요. 어디다 숨기셨어요?
프리선도 있어.
혹시 몰라서.
ASMR 해줘야겠다. 그럼 그렇게 먹어야지. 아, 근데 그 전에 그거 해줘야 해. ASMR. 다 먹었으니까 방종할게요.
귀엽다.
오.
대박. 와.
끼가 많네요, 친구들이. 학생들한테 줄 초코파이를 까고 있습니다. 맛있겠죠? 무려 허쉬 카카오파이.
동규도 한마디 해.
네, 거의 끝나가서 미리 이렇게 뜯어봐야 돼요. 왜냐면 나오면 정말 정신이 없거든요.
진짜 안 맞다. 나는 유튜브 하면 망할 것 같아. 구독, 좋아요.